만약에, 만약에 네 개인 상황은, 어, 네 개인 상황은, 어, 쫄병이 한, 한, 두 명이고 왕이 두 명이요. 다섯 개 경우는요? 다섯 개는 그냥 아니란다. 네. 아무튼 하자. 지금 왕이 없으니까 쫄병 대 쫄병으로 하는 거다. 그러면 이거는 앉아서 해야 되니까 준비 시작! 나부터 아마. 응, 잠깐. 응. 바로 쳤네. 아저씨 제발 좀 봐주세요. 그래, 처음 등장인물이니까 가져라 그냥. 감사합니다. 이건 내, 내, 내 포켓몬이라니. 그거는 네 포켓몬이란데. 진짜요? 네, 안녕히 계세요. 르르라르르르라. 그다음 여기 있어요. 아이고야, 저 아이 너무 착하네. 착해, 착해. 근데 왜 대머리인지 몰라. 애야, 네.
네.
왜요? 어, 야, 네 대머리 좋아? 네. 대머리로 살지 마요. 대머리도 좋은 점이 있어요. 뭔데? 수, 수영장에서 하수구 있죠? 어, 그래. 거기에 머리 안 빠지고 그냥 할 수 있어요. 만약에 머리가 빨아들이면. 머리요? 머리일 리가 없잖아! 아저씨가 말한다. 야, 임마! 임마, 임마, 하지마. 거기에서 노래가 나오냐? 아우, 아우, 흑유, 흑유. 죄송합니다. 어, 일단 앉아봐라. 네, 왜요? 잠깐만. 어, 눕지마, 눕지마. 누우면 죽어. 이 포켓몬으로 죽어라. 에이, 누우면 죽는다는데 뭔 포켓몬으로 죽어. 참나. 머리 치고! 그때 구해주었다. 흐압차, 쿵. 야, 아! 네, 여기에서 배틀이 시작됩니다. 이건 진판이란다. 알겠냐? 네, 너무 짜증나서 어쩔 수가 없네요. 그래, 닌 진짜 못하니까 니부터 해라. 네, 알겠습니다. 어?
오.
그래, 이, 어, 이제 나아마. 이제 저합니다. 그렇지! 에이, 이걸 어쩌시나 참 어리석구만. 안 돼! 안 되겠어. 더 뽑아야겠어, 젠장.
어, 내가 칠백만 원 받는다! 에헤, 이건 얼마나 쓰시야, 이거. 최강 울트라 몬스터. 최강 울트라 슈퍼 몬스터볼이라. 이거를 딱 넣으면은 진짜 쎄. 거기까지 갈 수도 있어. 일단 시합을 해보자. 맞다, 왕, 그게 왕이니? 네. 그럼 나부터 시작하마. 오! 오! 오, 진짜 커! 야, 쟤! 이걸 어쩌시나? 안 돼! 조용히. 안 되겠어. 또 뽑아야겠어. 지금 두 개밖에 안 남았는데 어떻게 할... 아니, 아저씨를 계속 놀리고 있네. 씨, 이겨서. 된장국을 처먹을래? 뭔 처먹어요. 아저씨는 처먹이요. 아까 전에 한 방식으로. 이게 왕이고 이게 쫄벽이다. 키키키. 웃지, 웃지 마! 어? 아우, 아파.
마.
나부터 하면 아저씨가 못하니까. 네. <laughs> 왕 맞을 뻔했어. 이제 저합니다. 왕. 오! 아!
어딨어?
아! 안 돼! 나이스. 왕, 얘가 가고, 내가 가는다. 이렇게 하면은 동점 아니니? 네, 동점일 것 같아요. 아이고, 아저씨를 그렇게 우습게 보면 어떡하니? 죄송해요. 그럼 저, 아이, 내가 이겼으니까 내가부터 하지! 네. Hi hi, 어, 차이나 꿈꾸는 것만 같아. 나이스! 왕타하! Hi hi, 차이나 꿈꾸는 것만 같아. 이야. 이야루 팬클럽 전정부. 그렇지!
그때 도둑이
쳐들어왔다.
투명인간 도둑. 랄랄, 어, 이거 뭐지? 내가 이거 한번 뽑아볼까? 어, 두두둑, 두두둑, 어.
예!
어, 이거 뭐지?
빨리.
어, 간다! 나와라! 독침봉! 푸샤!
뭐야, 너! 혹시 너 도둑이냐?
어, 어.
지금 시합 중에! 어, 저거 내 거야! 그리고 너 빨리 백만 원 내놔!
아, 싫은데, 이.
이거 내가 가져야지.
이놈의 짜증이! 그때 최강 슈퍼 울트라 몬스터볼이 뺏겼다.
야! 야!
그리고 투명한 포션을 먹었다.
그렇게 해서 이 제인, 이 제인은 죽어버리고 말았다. 거. 이거 내가 다 갖는다! 나이스!
자, 친구야.
왜?
이거 줄게. 자.
내가 한 개 줄까?
그때.
어, 일단은 이걸 잠깐만 당첨을 줄게. 당첨.
뚜따 뚜따 뽀빠빠.
여기 여기.
어?
이거 당첨이란다.
아, 진짜 고마워. 친구야.
근데 지금.